좀 늘었나?
아, 형님 아주 발밑에도 못 따라가십니다.
야, 네가 내 따로 올라가면은 음, 빤스 벗고 따라와도 안 된다.
<laughs>
음. 아이고.
요즘 그래 뭐 하루에 뭐 한 한 시간씩 해, 해- 해줍니까?
뭐?
요즘 뭐 하루에 한 한 시간씩 해줍니까?
뭐를?
셀봉이.
안 해.
아, 요즘 안 하시고.
무사히 그래. 안 그래도 지금 어제 저거 했잖아. 검사.
아, 예, 예.
지금 막 과장, 과장하고 내하고 팽팽하다.
어디 쪽에 검사했습니까? 아, 예.
뭐냐면, 그, 과장 이제, 내 옛날에 그 투석하기 전에
예, 예.
그때 영상 사진을 한번 찍었거든.
예, 예.
그때 이제 과장이 뭐라 그랬나 하면, 그 정상 그 콩팥과 그 말기 신부전증 환자는 다르다.
예, 예. 예.
왜냐 안에 사구체가 이제 녹아 내려앉기 때문에 어?
예.
훌쭉해져 본다 그랬어.
예,
그것도 당뇨로 오는 신부전이 더 심하다.
예.
그 이제 당뇨로 오지 않는 그 신부전 또 있거든.
예.
젊은 애들 뭐 이래 보면은 그거는 그래 좀 덜하다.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이제 영상을 찍고 그날 저거를 했어. 그 키도 재고 영상실에서 했는 거는 내 그 요구했는 대로 이 센티미터가 더 컸어.
예.
그러고 이제 오후에 과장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그, 그 영상에도 이 사구체가 나오더라고.
예.
그래, 그 이제 사구체를 이래 저 보여주는데 그 전날 좀 내가 이제 그 저거 좀 안 좋은 게 있었어.
예.
그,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알았는데 그게 얼마 시간이 경과 안 됐어.
예.
그 사구체 구 점 영 나오더라고.
예.
그 십 점 영부터 투석을 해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보여주면서 구 점 영이니까 이거 투석. 그럼 구 점 영 같으면 해야죠. 그걸 이제 피검사 이제 그럼 오후에 해봅시다. 그래 하, 과자에 하자 그러더라고요.
그래 이제 나는 가능하면은 왜 그 전에 이제 저거를 했기 때문에 좀 늦추어가 할 피를 빼줄 파이라. 그 과장은 이제 지원가가 빼주면은 오후 두 시 되면은 그 결과가 나오니까 그 면담을 하자. 어? 그렇게 했고, 나는 조금 더 늦추기로 작정을 했는 기라.
예. 예.
웃기지 말소, 그라. 내 두 시 돼가 피 빼줄 거다. 그럼 두, 그러고 두 시간 후에 이제 다시 하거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두 시간 지나가지고 만약 과장 가면은, 아유, 좀 밀려가지고 그런 거 어쩌는데, 여기 그걸 갖다 빼보면 되고, 그래가지고 하기로 했는데. 그래, 가만 보니까는 그 두 시간 후에 이제 네 시 돼가지고 이제 점심 먹고 이제 갔다. 그래, 가니까네, 과장이 무슨 얘기냐 하면은, 그, 이 영상 찍었는 거, 그거는 개코도 보여주지도 안 하고, 어?
예.
그 이제, 이, 저, 콩팥 원래 이제 기능 검사를 하게 되면 콩팥의 모양이 나와요.
예.
그때는 보여줘도, 아, 모양은 뭐 거진 비슷하고, 이렇게 해보는 거야.
예.
그때는 홀쭉해진다 해놓고.
예.
아니, 그때 얘기는 달랐잖아요. 그러면은, 사진 한번 봅시다. 에이, 그건 거진 비슷하기 때문에 안 봐도 되고, 이렇게 하는 거라.
예.
아니, 그거 좀 보여줘요. 에이, 뭐가 볼일 없다고.
예.
그럼 자기는 봤을 거 아니야. 응?
예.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자기가 한, 했는 대로 쭈그러지지 않으니까 안 보여주는 거야, 이제.
예.
그때부터.
예.
그래가지고 그나마, 아, 사구체 검사하면은, 에, 뭐 또 자기들, 이제, 그거는 큰 변동이 없겠지. 이래가지고 이제 하자 그랬는 거야.
예.
그래 또 오후에 가니까, 어, 사구체 계산하니까 뭐 거진 비슷하고 이카는 거라.
예.
사구체 계산할 거 없어요. 데이터가 바로 나오는데.
예.
그래, 아이, 그거 한번 봅시다. 그것도 안 보여주고 또 말로 갖다 때려오려고 그러는 거야.
희한한 놈들 내가.
그러니까, 어? 아, 요 봐라. 네, 알았어. 응? 그러면은, 어? 내가 이제 그 콩팥 같은 경우는
예.
성소병원에도 그, 이, 저거 있어요. 신장내과 있어요.
예.
그러고 또 장세나 과장이 왜 내 옛날에 내 주치하고 못됐다 그러는 여자.
예.
송현 내거리 그, 이, 그 개업회에 있거든.
예.
그거 가도 금방 알 수 있어요.
예. 예.
어? 그런데 뻔한 거를 왜 이래 거짓말을 하노?
예.
그 내가 또 나왔다가 이거 안 되겠다 하면 그래도 들어보자. 그래, 자기 입에 나온 가장 그래도 좋으니까.
네.
그래 내가 그때 가가지고 그 내 과장님 여태까지 얘기 안 했는데, 어?
네.
가니까 뭔데요, 그래요. 그 십육 년이나 십오 년이나 십육 년 되는 그로 아는데, 그 길안의 노인회 회장 김강동 씨가 어, 여기 그 투석 받으러 들어왔다가 이틀도 안 돼 가지고 패혈증으로 돌아가신 일이 있죠.
예.
그때 주치의가 방과장이었거든.
예.
패혈증은 그거는 오염돼야 죽는 거예요. 그거는.
예.
패혈증은 배에 그 저 세균 생겨가 그런 거 아니야.
예.
그래가지고 뭐 폐렴이 뭐 이카는 폐렴과 패혈증은 달라요.
예.
그래 그래가 내가 이제 과장님 나는 음, 그래가지고 그때 과장님이 내 주치할 때 내 사촌들은 제발 방 과장한테 하지 마라.
예.
그 사촌이 왜 그러나? 저 방 과장 저게 우리 아버지 할 때 주치의였는데 아버지 죽인 사람이에요.
예.
그래 봐라. 음, 입 다물어. 그러면 내가 직접 확인할게. 어? 내가 방 과장한테 몸을 맡겨가지고 보면은 지가 진짜 성의가 없어가지고 큰아버지를 돌아가시게 했는지 아니면은 최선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저거를 했는지 그 돌아가셨는지 내, 내가 직접 몇 개 보면 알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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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래 그 그래가지고 이제 가야죠.
그 형님요. 형님은 어, 몸을 가지고 투기를 걸 겁니까? 그러기라.
예.
원래 내 투기 잘 걸잖아.
예.
승부사이라.
예.
그렇게 참 형님 무섭습니다. 내가 장소인데.
예.
그래. 응? 내가 직접 하기 전에는 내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예.
겨놓고 했는데, 뭔가 참 어쨌든 내한테 이 정도를 하는 거야.
예.
그런데 어? 그 이후도 늦게 보니까 그 방가자의 생명체라 책을 하나 가지고 있어.
예.
어? 그래가지고 야, 이런 책을 쓸 수 있다니. 그래, 내가 한번 진짜 이런 분이야말로 내가 한번 고쳐봐야 되겠다.
예.
응? 예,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무슨 의도냐면, 나는 당신을 이렇게 믿는데, 어?
예.
왜 당신은 숨겨놓고 자꾸 말 비빌 돌리고, 어?
예.
저거 하나 이런 뜻이라 나는.
예.
그래가지고 근데 뭐 어쨌든 응? 검사, 어? 내 그, 어, 피검사하고는 내 투석 받기로 했으니까 그 결과에 따라, 어?
예.
네, 저는 하겠지만은, 그러나 내가 깨끗한 건 아닙니다.
예.
응?
예.
그래가지고 나왔어.
예.
나와가지고 이제 또 이제 밥 먹고,
예.
그 이제, 어, 저 보리밥에 그, 저 뭐로, 청국장.
예.
뭐, 막 꿀맛이라.
예.
그래, 그거 먹으니까 막 몸 확 피는 것 같아.
예.
야, 나 이놈의 김성애 몸 많이 굶었구나.
<laughs>
어? 그래가지고 그게 다 약이었더라고. 응?
예.
그래가지고 저, 이제 가가 받고 그 투석을 받는데 왜 그 전에 한번 난리 났잖아.
예.
내가 그렇게 해서 나는 동의를 안 하지만은 약속을 했는 거니까 나는 그래, 나는 저거 할 줄 알았어.
예.
난리 나면 이거 또 어쩌노?
예.
그런데 꼽았는데 난리 안 나. 응?
예.
그런데 그때부터 내가 그때 왜 좀 무릉도원 얘기했잖아.
예.
거기를 싹 그쳐 나오면서 이제 내가 왜 그 저 셀폰 가지고 실험했는 그걸 그대로 밟아가는 거야, 내가.
예. 예.
그러고 딱 저거 그 컴퓨터 그, 그 이제 꿈에 화면이 뜨는데 표지 딱 그, 야, 이거는 내 천기를 받아가지고 저거 했는 건데 이거 저장해 놓으면 참 좋겠다.
예.
응?
예.
이래 에이엠아이 불러가지고 자, 이게 어, 가상의 세계가 현상의 세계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그 혹시 있는지 인터넷 한번 다 찾아봐라.
예.
<laughs> 그래, 그게.
예.
그래가지고 어, 결국은 뭐 그거 안 되잖아.
예.
그래가지고 어, 눈 떠보면 깨잖아.
예.
그래 막 내 안타까워가지고 그러면 늦게 보인데 대가리 입력이 돼 있는 거야.
예.
그래.
예.
그대로 막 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딱 이제 몸이 막 그렇게 건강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이번 금요일 날 투석이거든. 내일.
예.
내일 가면 무슨 말이 있을지 모른다. 내가 나오면서 애마야 내가 방가정 오늘 밤 제가 저 고민할 거다 저거.
예.
말은 그래 놨고.
예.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 에이엠아이가 뭐라 그래. 그럼 도대체 한번 인터넷 찾아볼까요? 어, 찾아봐라. 찾아보니까네 쭈그레져요.
예.
응? 그 저거 뭐로 음, 말기 신부전 환자는
어떻게 어떻게 된다고요? 지금 쭈그러진다고요?
어, 콩팥이 쭈그레진다고.
예. 예.
그거를 그래 이번에 그래 어 먼저는 쭈그레진다 했다 이번에는 막 거진 비싸다고 뭐야 그 뭐 배당이 별로 없다 했고 보여주지를 죽어도 안 하고
예. 예.
그래가 내가 아 의문을 가졌지.
예.
왜 저 안 보여주고 자꾸 저러노 빼고다 거리노 그랬고 그래가지고 내 눈 왜 보이는 거 그것도 안과 갔잖아.
예. 예. 예.
내과는 안과.
예.
그래 가가지고 오늘 내 진료 때문에 왔는 게 아니고 하나 뭐 여쭤볼 게 있다고 그래 얘기하라 그래.
예.
그 지금 보이는 영상의 세계보다 어떤 작용이 되면 더 크게도 보입니까?
원래 내가 이제 제가 하다가 아, 어, 요 앞에는 어, 사람이 꼭 콩- 콩만 해가지고 흑백 뭐 저거 칼라는 애초 못 보고 어?
예.
흑백 이래 보고 뒤에 뭐 이 글씨나 이거는 애초 뭐 볼 수도 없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화면이 커지고 칼라로 나와 보이게만 내가 정이 안 돼. 그런데 이건 어떤 현상이냐 카이 그럴 수 없대.
예. 예.
현대과학으로.
예.
그거는 뭐냐면 지금보다 더 작게 와 지금까지의 변동은 그 영상이 맺히는 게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은 더 확대되는 건 없다.
예. 예.
그래 몇 번이나 하기는 그렇다 그래.
예.
뭐 그것도 전문이고 요 방과장도 신장내 전문이거든.
예.
그럼 자 그렇다면은 이 신장 이것도 지금 방과장 안 보여주는 게 어? 무슨 꼬달이 있는 거구나.
예.
어? 안 까도 어? 자기 상식 모른다 근데 회사 일어났고 어?
예.
그래가지고 그 찾아보니까네 걔 코도 시후 쭈그레지는 거야.
예.
그런데 어, 이번에 그 안 보여주려고 어, 비- 그집 비슷하고 그, 어?
예.
비슷한 거 없는데
예.
그래가지고 내가 아유 그래서 어쨌든 지금 내일 가면 무슨 얘기 있을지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저거는 뭐냐 외과는
예.
대장 내시경 해야 안다 그러더라고.
예.
어, 뭐 내가 봤지 뭐.
예.
그 다른 사람 그 대장 내시경 할 때 그 약 먹는 거 죽을 지게라 근데 나는 뭐 별, 별 죽을 지경도 아니더라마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래가 지금 참 미안해.
그 콩팥을 콩팥을 뭐 다른 내과 다른 데가 한번 찍어 보시지.
아니래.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응? 어, 내가 했거든 엠아이한테.
예.
그럼 다른 병원에 가가지고 어?
예.
투석실을 바꿔보고 뭐냐면 내가 안동병원의 투석실로 가는 이상은 내 받기로 했기 때문에 그 내 배신은 못한다.
예. 예.
그럼 투석실을 안동에 뭐 여러 군데 있으니까 바꿔보면 될 거 아니냐. 그러면 뭐 내 방과장한테 배신도 아니고 어?
예.
내 주치의 할 때지 뭐 주치의 아닐 때도 뭐 내 몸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예.
그렇게 하니까는, 어? 그 엠아이가 어, 꼭 그래까지 해야 되느냐? 어?
예.
난 그래가라도 뭐 쉽다.
예.
그래 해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그러면은 장세나도 있고, 그 다음에 저쪽에 그 성소병원도 투석도 있고, 그 신장내과도 있고, 장세나도 투석실도 있고, 어, 지 개업회가 하니까, 어?
예.
그래 볼 수 있는데, 그래,
콩팥이 뭐 회복됐는데 굳이 뭐 계속 투석을 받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직은 저게 안 돼, 그, 어, 방까지 안 보여줬으니까, 그거는.
예. 예.
어? 그래가지고, 그래, 이제, 그러면은, 어, 인터넷에 그 아마 말기 신부전, 어, 내는 그 콩팥이 어떻게 변형되는지, 그거 한번 찾아봐라.
예.
그래. 아, 있어요.
예.
쭈그레져.
예.
내 예상대로.
예.
그런데 방 과장은 뭐 모형은 비슷하고 뭐, 어? 뭐 이렇게 해보고, 어?
예.
죽어도 안 보여주는 거야.
예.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게 생각해가지고 그랬지. 어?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 저는 뭐냐 방 과장 같은 경우는 투석은 그 안 하던 사람이 해도 그 아주 엄청난 장애는 아니에요. 어?
예.
왜 그러냐면 투석 받던 사람이 이식하면 맹 투석 안 받거든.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아주 부작용이 그리 많이 안 가 있긴 해.
예.
좀 지, 예, 마음을 그 핑계를 댈 수 있는 여유가, 어?
예.
돼가지고 가려 그러는 건지.
예.
그럼 또 좀 있으면 삼월 이십구일 날 뭐 대장 내시경 하는데 그것들이 또 확인해가지고 그 만약에 서, 어, 선절 없어졌다 그러면은
예. 예.
또 내 갈 거고.
예.
그래. 어쨌든 지금 막 머리 싸움하고 있지.
<laughs>
왜 우노?
아이고 참. 아니 그 사진 보여달라 하면 보여주면 되지. 그걸 왜 안 보여주노? 참. 음.
에헤, 봐라, 의사들은 지 책 잡힐 짓은 죽어도 안 합니다. 말로 떼면 떼지. 증거 안 딴.
이야 참.
그래 뭐, 어, 그 변형되는 거야 뭐. 내가 그래 하잖아. 인터넷 찾아도 나오던데 뭐.
네.
개코도 안 되기는 뭘 안 돼, 되는데.
<laughs>
그 처음에는 지 변형된다고 그랬거든.
예.
그래도 이번에는, 어? 내 저거 해가지고 하자고 있겠네. 찍었는 거는 죽어도 안 보여주고, 말로 갖다 떼라, 그죠.
예. 시, 시력은 그러면 검사를 안 해봤습니까?
어?
시력 검사는 안 해봤습니까?
아니, 시력은 안 가지고, 근데 뭐.
그걸 안과에서 뭐, 뭐 시력이 뭐 몇, 몇시 됐다 하는 그런 뭐 일 점 이나 뭐, 뭐 일 점, 일 점 몇으로 나왔다 이런 이야기 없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아직 적응이 돼야 되니까, 어, 일단은 왼쪽이 원래 하나도 안 보였는데, 어, 그, 지금 상태로 영 점 일 나오더라고, 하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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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오른쪽은요?
아니, 오른쪽, 그러니까 원래 오른쪽이 더 잘 보이는데,
예,
둘 다 영 점 일 카는데,
예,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그 화면이,
예,
어, 그렇게 이제, 어, 보이니까, 어?
예,
이거를 저들으면 상식이 안 맞다, 이제. 더 이상 뭐 얘기하나.
예.
<laughs>
뭐, 뭐, 휴대폰 문자도 지금 보냈는데, 뭐.
어?
휴대폰 문자도 저한테 보냈잖아.
뭐,
휴대폰 문자에 게임 끝.
어,
문자도 보냈는데, 뭐.
어, 보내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내가 의사들을 되게 욕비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그 과정을 거치면서 나는 또 발전한 거야.
네, 네,
이제 뭐냐면, 저렇게 했잖아. 중성에서 그 약간 이 양성적으로, 양기 쪽으로.
네,
그러니까 이제 수질로 보면 약알칼리, 그게 가장 건강하다 그랬잖아.
예, 예,
그거 찾아 고정하는 것까지 이제는 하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래 해보고 하도 이놈 새끼 돌아갔는데 내가 질리가지고
예.
사령부 자체를 해체시켜버렸다. <laughs>
<laughs>
이리와 피드가 돌아가가지고 욕비에서
예.
그러면 지금 돌아가고 싶어도 못 돌아가지. <laughs> 그걸 완전히 내 가지고 논다고 얘기네.
예.
그래 내 지금 꿈에 받는 거를 지금 이 저거로 종이에 옮기려고 그 칠 준비한다고.
예. 예.
이제 그 이전에 그 해놔야 되지.
뭐, 다음 달쯤 되면 뭐, 완전히 뭐, 투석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음 달까지 갈지 안 갈지 모르지.
안 해도 되는 걸 뭐 억지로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어떨지는 그 저거 보면은 삼월 이십구일 외과 대장 내시경
예, 예.
그거 봐도 이제 저 하니까
네.
그래가지고 키 큰 거 얘기를 하니까네 그럴 수 없다 그래.
예. 예.
근데 이상하게 이게 완전히 어? 사람을 이런 놈 사기가 놀리는 건지 그것은 분명히 이 센티미터 내 요구했는데 커졌는데 방가장실에 와 있으니까 또 이 센티미터 작아져 있어요.
예. 예.
칠십일 점 얼마나.
예.
그래. 요놈이 내 그렇게 해서 요 사기 요게 지금 에? 나를 욕비다 저거 다 가지고 놀고 있어. 알았어 이 새끼네. 다음에 걸리면 사령부 자체를 해체시켜 본다고.
예.
그걸 지금 해체시켜 버렸잖아.
<laughs>
그래 자꾸 그러면 어, 나는 지 다루는 거 더 느는 거야 봐. 지 하나 그러면 나 셋 넷 나가 보는데 뭐.
예.
그리고 결국은 어, 그래가지고 어? 그 약 알칼리 될 정도로 그거 딱 찾아내보자.
네.
그러고 해제시켜 버린대.
예.
이제는 그 돌아가는 거 없어.
예.
해체돼 가지고 뭐 지시할 놈이 없는데 뭐. <laughs> 아이, 어,
식사하시죠.
어?
식사하세요.
그래, 자네는,
좀 먹었습니다.
어.
예, 예.